지금 영상이라서 지금 저렇게 깜빡거리고 있지 실제로는 깜빡거리지 않습니다. 네. 지금 표준 건조 글자처럼 가만히 있습니다. 요거는 영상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네. 네, 요 큐알을 찍으면 됩니다. 카메라 켜서요. 네, 이렇게 집에 와이파이랑 같이 연결해주고 있습니다. 스마트싱스로 집 밖에서도 가전제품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스마트싱스입니다. 삼성전자 제품을 다 이렇게 원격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됐고요. 뭐, 뭐 그냥 네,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. 완료를 누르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어, 내가 하고 싶은 걸 뭐 보통 표준 건조 아니면은 타월, 뭐 급하게 빨리 하시려면은 쾌속 건조 이렇게 고르겠죠. 표준 건조 완료 고르고 뭐 특히 추가로 고를 게 없으면 건조기에 보내기, 네, 이런 걸 누르면 됩니다. 네, 쉽게 되죠.